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거꾸로 걸리는 주문입니다. 이 책은 고수산나 작가님이 지으셨습니다. 이 책에 나오는 하은이는 마녀가 꿈인데요. 이 하은이는 친구 다인이와 어느 날 벼룩시장에 가게 됩니다. 벼룩시장에는 페루 사람들이 악기 등 다양한 물건을 팔고 있었는데요. 하은이는 그중 드림캐쳐를 골랐습니다. 페루 사람들은, 페루 사람 중에 한 명은 드림캐쳐, 하은이가 고른 드림캐쳐 말고 자신의 드림캐쳐를 주었는데요. 그 드림캐쳐가 아주 특별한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은이가 누구를 험담하거나 욕을 하면 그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하은이는 그 드림캐쳐에 특별한 비밀이 있다고 생각했는데요. 하은이가 거꾸로 걸리는 주문을 계속 외울, 외워서 계속 친구들이 좋은 일이 생겼을까요? 저, 제가 만약에 하은이라면 이런 주문을 외울 것 같습니다. 야, 땡땡이는 정말 잘난 척도 심하고 자기 맘대로 하는 것 같아. 땡땡이는 제 친한 친구 이름입니다. 왜냐하면 친구를 욕하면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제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기게 해주게, 해주고 싶어서입니다. 감사합니다.